당연히 제일 좋은 거는 승률도 높고 손익비도 높고 진입률도 높고 당연히 그게 제일 좋긴 하죠. 근데 정말 정말 확실하고 신중한 자리를 진입하려다가 보면은 진입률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관망해서 내가 못 먹은 게 솔직히 잃는 것보다 낫죠. 그렇다고 아예 또 리스크를 걸지 말란 뜻은 아닌데 리스크를 걸어야 될 때는 확실히 걸고 홀딩을 하셔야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별로 확실하지 않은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는 글쎄요, 좀 운에 맡기는 게 아닐까. 전설의 트레이더들도 승률 육십 퍼센트 나오기 힘든, 아 당연하죠. 승률 육십 퍼센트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승률이 높은 애들은요 요렇게 요렇게 이거 안 깨면 다행이긴 해. 이거 안 깨면 솔직히 다행이긴 한데 이제 문제는 요렇게 가, 요렇게 가는 게 문제죠. 물론 누적 수익이 올라가면 뭐 상관없긴 한데 이 한 번 잃을 때 이때 그 뇌동기가 어마어마하게 올라온다. 이때 이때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를 잘 막는 게, 이 한 방을 잘, 잘 막는 게 실력이라고 보거든요. 솔직히 이렇게 하는 거는 물 계속 타고 뭐, 어, 어떻게든 이거는 특히 해요. 초보들도 다 하는데 이 큰 거 한 방 막는 거는요, 그게 결국에는 경험에서 나오지 않나. 뭐 비트겟에서 카피 트레이딩의 승률 구십오 퍼센트 넘는 분들이 어, 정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오는 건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물타기 없이는, 아 맞아요. 구십오 퍼센트면은 워렌 버핏이 진작에 데리고 가서 고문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가다가 이제 이거 나오기 직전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는 구십오 퍼센트 나, 와, 아직 이거 나오기 전이라고.
아직 한 발 남았다.
물론 승률도 중요하지만 저는 오히려 승률이 막 구십오 퍼센트 막 이러면 오히려 난 의심이 가던데, 진짜 제가 레알 리스펙하던 그 해외 forex trader들은요 손익비를요 막 십사 이렇게 잡아요. 십사. 그게 답인가? 나는 싶어. 아니 손익비를 어떻게 십사를 잡어? 손익비를 이렇게 잡는다니까요 여러분. 맨날 손절쳐, 맨날 손절. 그리고 한 번 먹을 때 다 복구해 진짜. 근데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런 셋업을 하잖아요. 이렇게 진짜 홀딩 너무 잘했는데 이제 익절 미스 나고 나 이러면 자살할 것 같아. 이렇게 하는 게 답인가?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것도 십이야. 모르겠습니다. 근데 걔네들은 그 내가 와 대박이다 했을 때가 뭐 삼, 사 년 전, 사, 오 년 전이니까 그때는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걔네들도 손익비 많이 줄였을 거예요. 이렇게 횡보장이 길게 가는 시기는 손익비를 조금 줄이고 승률을 약간 올리는 게 좀 좋긴 하죠. 추세장에는 이제 승률 조금 줄이고 손익비를 많이 높이는 이런 매매가 좋으면, 횡보장에는 이제 손익비를 조금 줄이고 승률을 높이는. 아직까지 저는 당분간은 너무 높은 손익비보다는 약간 손익비 줄이고 승률을 조금 확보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다고 구십오 퍼센트는 좀 개오반 것 같고, 적어도 지금 수수료까지 합하면은 한 일 점 이, 일 점 삼 적어도 이상 손익비 잡긴 해야 돼요. 아 진짜 profit 나는 제일 빡치는 게, 저는 솔직히 스탑 헌팅은 괜찮아요. 스탑 헌팅은 익숙해졌어. 뭐 연속 손절도 괜찮아. 뭐 연속 손절 흔히 있는 일인걸. 나는 아직도 익절 미스는 아 이건 진짜로 진짜 홀딩 너무너무너무 잘했는데 열심히 홀딩했는데 아 이렇게 최근에 이런 일 너무 많았어. 니케이도 그랬고 오일도 그랬고 올 한 해 이천이십이 년에 여러분도 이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가 이번 연도에는 어떻게 매매를 했고 내년부터는 좀 이, 이런 부분 좀 개선을 하자. 기술적으로도 전략적으로도 멘탈적으로도. 저는 이제 익절미스에 조금 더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나오고 뭐 평단에서 나오거나 익절로서 걸거나 했거든요. 그래도 이 빡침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분산 투자를 항상 여러분들한테 권유를 드리는 게 여러 개 이렇게 어? 여러 개 하고 있으면 한두 개 이런 일이 일어나도 크게 멘탈이 데미지가 안 오거든요. 근데 비트코인만 패는 애들, 나스닥만 패는 애들, 이런 분들은 이런 거 한번 나오면 조금 힘들죠. 아니, 손익비를 십이로 잡는다고요? 엣지님? 아, 진짜 엣지네. 손익비가 십이면은 승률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뽑아도 벌지. 와, 십은 나는 좀 못할 것 같아. 난 십은 너무 빡세고, 저는 max가 사, 오, 육? 사, 오, 육까지는 그래도 할만한데 십은 음, 그거 한번 익절미스 나면 나 진짜 그냥 트레이딩 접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까 이것도 보시면 보통 여러분들 매매 성향이 둘 중에 하나에 좀 치우쳐져 있을 거예요. 승률을 조금 더 중요시하는 분들이 계실 거고 손익비를 조금 더 중요시하는 분들 계실 텐데, 본인이 만약에 trading improve 하고 싶다, 개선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승률을 고정으로 두고 손익비를 늘릴 건지, 아니면 손익비를 고정으로 두고 더 좋은 자리를 찾아서 승률을 늘릴 건지, 그런 식으로 개선할 수 있죠. 물론 당연히 제일 좋은 거는 승률과 손익비 둘 다 높이는 거겠죠. 근데 그게 가능하냐고. 저 음식 좀 갖고 올게요, 여러분. 여러분 밥 먹었어요? Where's my Elliott Wave 소맥? 여러분, 어? 나 트레이딩뷰에서 백 코인 받았다. Editor's Pick 선정됐어요, 여러분. 우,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하면서 라이브로 되다니 트레이딩뷰께 고마움을 전하세요. Thank you so much. I really appreciate it. 아, 여러분 이, 이거 저 트레이딩뷰로 이렇게 보내시면 저 하나도 안 읽어요. 너무 많이 와. 제가 다 일일이 답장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자, 치킨집 광고 기다리겠습니다. 아, 나도 이런 치킨집 이런 광고 해보고 싶어. 그 최근에 저 피부과에서 연락 왔거든요. 자, 협찬해달라고, 협찬. 근데 나 피부과를 개인적으로 무서워해서 엘리엇 소맥업. 여러분 엘리엇 파동 소맥업 너무 좀 비싸죠? 가격 좀 내릴까요? 일 파, 이 파. 연하게 타고 싶으면 맥주 삼 파까지. 사 파, 일 파 겹칠 수 없어. 여기 안 거품띠. 버블 터질 수 있으니 관망. 노래소 아직도 커요? 노래 아직도 커? 노래 아직도 커요? 안 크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소리가 너무, 소리를 너무 질렀어. <laughs> 나 할머니 같아, 할머니. 우리 할머니 맨날 그러는데. 여러분 다들 아, 쉬. 아 망했다. 망했다리. 어, 여러분 이게 뭘까요? 다 거품 비트코인입니다. 아, 장난이고요. 아, 비트코인 아직도 버블 안 끝났어? 비트야, 버블 아직도 안 끝났어?
근데 토미님 십오 점 사 케이 깨져도 반등 나오겠죠? 아니 엣지님 그걸 저한테 왜 물어봐요? 여기 깨져도 반등 나오냐고? 언젠가 나오겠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깨진다고, 물론 깨지면 안 좋죠. <laughs> 깨지면 안 좋죠. 기본적으로 이 차트 분석에서 고점과 저점이 갱신이 된다는 뜻은 추후에 미래에 그 가격보다 더 올라가거나 더 내려갈 수 있는, 그러니까 갱신을 하고 그 방향대로 더 갈 수 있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작정 뚫리자마자 바로 떨어진다는 뜻은 아니지만 이왕 한번 뚫렸으면은 그 미래에 지금 이 저점보다 더 아래에 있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까미가 십칠 케이 부근에서 롱 잡았나봐요. 까미야, 너 롱 잡았니? 아까 다 롱 물렸어. 아니, 지금 까미는 지금 모두 다 지금 치킨에 좀 있습니다.